구매한 품목을 매입처로 반품한 경우라면 구매 입력 메뉴에서 수량을 마이너스로 입력하고 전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다음과 같이 행복상점이라는 거래처에서 향수를 구매했는데 불량품이 발생하여 반품하는 경우라면 해당 거래처와 품목, 그리고 품목이 보관되어 있는 입고 창고를 작성한 뒤 수량 항목에는 반품 수량인 5개를 마이너스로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하면 공급가액과 부가세도 마이너스로 자동 계산되고 해당 전표를 저장한 다음 재고원, 출력물, 재고수불부에서 품목을 검색해보면 다음과 같이 입고 수량에 마이너스 5개가 잡히면서 재고 수량이 차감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 구매 입력을 작성하는 것 외에도 구매 조회 메뉴에서 기존에 입력했던 구매 전표를 이용해 반품 전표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구매 전표를 클릭하고 하단에 반품 처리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자동으로 거래처와 품목이 기재되고 수량이 마이너스로 입력됩니다. 여기서 수량과 날짜만 변경하고 저장하면 이전에 입력했던 반품 전표와 똑같은 전표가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두 가지 방법 중 더 편리한 방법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